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배치할 수 없습니다. 건설합니다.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수리해 줄까요?
유닛 생산 완료.
이동. 이동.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다 준비돼 있다고요.
건설 완료. 새 집합지 지정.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유정 확보. 추가적인 자원이 확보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채굴 개시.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누구든 탈 수 있지.
수리해 줄까요?
유닛 생산 완료.
누구든 탈 수 있지.
이동.
고속 이동.
수리해 줄까요? 지금 갑니다.
누구든 탈 수 준비 완료. IFV 준비 완료.
새 집합지 지정.
속도라면 맡겨주십시오. 변환이 필요하신가요?
건설합니다.
속도라면 맡겨주십시오. 예. 변환 준비 완료. 속도라면 맡겨주십시오.
새 집합지 지정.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새 집합지 지정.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훈련 중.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손실.
전진.
자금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무슨 일이든 맡겨만 주시죠.
유닛 손실.
갑니다. 가자. 누구든 탈 수 있지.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그런 일은 기본이지. 이동.
유닛 손실.
변환이 필요하신가요?
건설 완료.
가자.
유닛 손실.
그런 일은 기본이지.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전투주의 종결.